정면 말고 측면에서 봤을 때 힘은 두 가지 방향으로 써요. 첫 번째는 상하로 쓰여요.
네.
그쵸? 채가 올라갔다 내려오죠.
네.
그리고 채가 위아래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앞뒤로도 움직이죠.
네.
앞에 있다가 뒤로 갔다가 뒤에 있다가 앞으로 오죠. 자, 그러면은 몸이 회전을 많이 한다는 얘기는 회전은 클럽을 앞뒤로 움직이게 만들죠. 상하로 움직이기보다는.
네.
그럼 팔은 상하로 움직이는 게 맞아요. 손팔은.
네.
손팔이 위에서 아래로 풀어주면서 몸이 옆으로 돌아. 그러면은 채가 회전하면서 스퀘어가 돼서 맞는 거예요. 자, 반대로 몸이 이제 들렸다가 눌려. 회전은 별로 없고 상하 움직임을 많이 써. 그럼 손팔은 앞뒤로 움직여야 돼요. 그래야 결론은 몸이 앞뒤로 움직일 때 손팔이 위아래로 움직일 때랑 같은 방향으로 클럽이 움직이겠죠.
대각선으로.
결론은 클럽은 대각선으로 움직이는 거고, 몸은 가급적 앞뒤 움직임, 회전을 만들어줘야지 손팔이 억지로 돌리는 것이 위아래로 풀어주기만 하면 모든 게 끝나는데, 회원님의 경우에는 몸을 위아래로 써버리니까 이렇게 이렇게 써버리니까 회전이 안 나오니까 다 얘가 나가면서 뒤집어지면서 다 열려 맞으니까 슬라이스가 나는 거예요.
네.
지금 스윙 유지하면서 손팔을 앞뒤로 써, 이렇게.
네.
물론 손목이 조금 쓰이는 스윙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방향이 왔다 갔다 있을 텐데 전보다는 훨씬 잘 맞을 거예요.
네.
그게 아니면은 팔은 계속 지금처럼 위아래로 쓰면서 몸을 최대한 위로 쓰는 게 아니라 뒤로 써주면서 빼주면서 클럽이 올바른 라인으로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항상 하나는 위아래, 하나는 앞뒤로 써줘야 돼요.